안녕하세요. 사활공장입니다. 오늘 풀어볼 문제는 귀에 있는 백돌을 잡는 문제입니다. 문제 풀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볼 텐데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실전 사활이라고 봐도 무방해요. 그쵸? 실전에 많이 나올 법한 그런 형태인데 우선 첫 번째로 생각해 볼 수 있는 수는 이곳을 젖히는 겁니다. 백 입장에서는 막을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흑도 연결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백이 내려 빠질 거예요. 내려 빠지는 게 아주 좋은 수죠. 여기 한 집을 튼튼하게 또 확보를 하니까요. 여기서 흑의 다음 수는 뭐 젖혀가는 게 뭐 최선 같아요. 자, 하지만 여기서 백이 연결하는 수가 좋네요. 지금은 여기서 치중을 와줘야 되거든요. 지금 그때 이곳을 오게 된다면 흑이 이쪽 두지만 여기가 자충이긴 하지만 흑 백이 이쪽으로 온다면 지금은 촉촉수예요. 흑이 연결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이런 모양이 나오면서 백이 깔끔하게 두 집을 만들어서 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곳을 젖혀가는 거는 아쉽게 실패입니다. 자, 그렇다면 두 번째 수로 이곳을 젖혀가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곳 같은 경우는 백안, 백이 이쪽으로 연결하게 되면 흑의 의도에 당한 겁니다. 왜냐하면 여기서는 어떤 수가 좋냐면 흑이 가만히 내려 빠진 수가 좋아요. 백 입장에서는 막을 수밖에 없는데 그때 이곳을 배붙임 가고요. 여기로 온다면 이곳을 두면서 백이 막더라도 이곳을 오게 되면 깔끔하게 백이 잡히겠죠. 하지만 이건 흑의 생각이고요. 여기서는 백도 연결해주지 않습니다. 지금은 이곳을 젖혀오게 되는데요. 흑이 막아야겠죠. 여기서 백이 이쪽을 둔다면 이 결과는 뭐죠? 이건 패가 나옵니다. 왜냐하면 흑이 이렇게 두지는 않을 겁니다. 이거는 두고 따낼 때 이것만 오더라도 백이 살기 때문이죠. 그럼 흑이 해볼 수 있는 수는 이곳인데 백도 연결하지 않아요. 지금은 연결하면 백이 모두 다 잡히기 때문에 지금은 이런 식으로 두면서 패로 버틸 겁니다. 자, 이 모양 같은 경우는 진짜 실전에서 진짜 많이 나오는 모양이에요. 네. 결과적으로 이게 패가 나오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 조금 아쉽죠. 완벽하게 백을 잡을 수 있었는데 패가 나오면 실패입니다. 자, 그렇다면 세 번째로 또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곳이 이곳입니다. 자, 이곳이 뭔가 그럴듯해 보입니다. 백 입장에서는 이곳을 연결할 거고요. 흑이 이쪽을 가는 건요. 자, 이쪽 단수 치고 둘 때 따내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둡니다. 이거 따내면 이거 패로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는 내려 빠지는 게 좋아요. 그러면 흑도 여기 약점 지켜야 되는데 그때 따내면은 이거는 깔끔하게 백이 두 집을 나고 살아버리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도 그냥 젖힐 수는 없을 것 같고 이쪽으로 뻗는 게 조금 더 강력한 수법인데 백이 끊을 겁니다. 자, 그때 흑이 넘자고 시도를 할 거예요. 자, 여기서가 또 백 입장에선 잘 대응을 해줘야 돼요. 여기서 그냥 생각 없이 젖히는 거는 이거는 흑이 이쪽으로 옵니다. 그럼 백이 이곳 오더라도 이곳 두게 되면 이건 결과적으로 오궁도가 나오기 때문에 백이 잡힙니다. 자, 하지만 여기서 백이 좋은 수가 있는데 그곳은 어디일까요? 여기서는요, 백이 이곳을 두는 게 좋아요. 흑 입장에서는 지금 넘어가자고 해야 될 텐데요. 지금은 단수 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패를 걸어가는 게 있겠죠. 그럼 이 결과는 패가 나와요. 하지만 패가 나오면 흑 입장에선 실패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곳을 두는 것도 아쉽지만 안 되겠죠. 실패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문제의 정답은 어디일까요? 네, 이 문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을 침착하게 내려 빠지는 겁니다. 여기서 만약에 백이 이런 식으로 날일자로 버틴다. 자, 여기서는요, 흑이 천천히 이쪽부터 젖혀가는 게 좋은 수가 되는데요. 어, 그냥 연결하는 거는 이쪽을 붙입니다. 그러면 끊어야 되는데 이곳만 내려 빠지더라도 여기 두면 이쪽으로 오면서 네, 백을 깔끔하게 잡을 수가 있을 거고요. 그래서 백 입장에서도 조금 더 네, 강력하게 버텨봐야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자, 이쪽으로 뒀을 때 얼핏 보기에는 흑이 이런 식으로 두는 게 좋아 보입니다. 자, 하지만 백이 이곳으로 왔을 때 근데 난감해요. 이쪽 단수 치고 이렇게 오게 되면 백이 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급소 같아 보이지만 지금은 아닙니다. 네, 그렇다면 이 장면에서는 어떻게 둬야 될까요? 네, 이 장면에서는요, 흑이 일에 이가 급소 자리가 되는데요. 백이 만약에 이쪽으로 받는다. 그때는 다른 거 안 됩니다. 여기 먹여치는 거 다 안 됩니다. 자, 여기서는 침착하게 이쪽을 연결해 주는 게 좋은 포인트입니다. 왜냐하면 백이 지금 이렇게 둘 수밖에 없는데 그때 먹여치는 수가 있죠. 이쪽이 연결이 안 돼요. 그럼 따야 되는데 그때 단수 치는 순간 여기가 옥집이 되면서 백이 다 잡히게 되겠죠. 자, 그렇다면 백 입장에서도 여기에서는 뭐 날일자보다 조금 더 까다롭게 받는 방법은 그냥 바로 막는 게 있어요. 자, 여기에서는요, 흑이 이곳을 일단 젖혀갑니다. 자, 백 입장에서도 그냥 연결하는 거는 여기 붙이는 게 너무 좋죠. 너무 정답이 뻔히 보여요. 이건 백이 너무 쉽게 잡히는 거고, 여기서도 조금 더 버티는 수는 역시나 호구 치는 겁니다. 자, 여기서 흑은 또 어떻게 둬야 될까요?
자, 요런 모양에서는요, 기본적으로 바깥쪽부터 수를 천천히 줄여온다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여기서 백 입장에서도 바로 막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 다음에 어떻게 두죠? 어, 여기서는 뭔가 이런 곳이 급소자리 같아 보이나 지금도 역시 이곳을 오게 된다면 별다른 수가 없네요. 그쵸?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장면에서 흑은 이곳을 다시 오게 됩니다. 네, 젖히고 막을 때 아까 둔 이곳을 먼저 오는 겁니다. 여기서 만약에 치받는다. 여기서는 어떻게 두죠? 흑이? 여기서는 다른 거 할 생각 하지 마시고 지금은 이곳을 연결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이곳을 둬야 되는데 그때 먹여치는 게 있죠. 여전히 여기가 연결이 안 되기 때문에 따내더라도 이곳을 단수치면서 백을 다 잡을 수가 있고요. 만약에 백이 이곳을 오더라도 여전히 이곳이 좋은 자리가 됩니다. 백이 이곳 연결하자니 단수 쳐가지고 자, 촉촉수에 걸리죠. 그렇다고 또 이렇게 둔다? 이것도 여전히 뒤에부터 네, 연결하면 됩니다. 어, 백이 뭐 이쪽 두면 이쪽 와서 잡으면 되고 이쪽 오면 역시나 먹여치는 게 좋기 때문에 백이 잡히겠죠.